안녕하세요. 오늘은 힘들어 보이는 사람들에게 건넬 수 있는 따뜻한 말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작은 말 한마디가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많이 힘들지 않아? 상대방의 마음을 알아봐주는 한마디입니다. 진심 어린 질문은 큰 위로가 됩니다. 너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? 노력을 인정해주는 말은 자신감을 북돋아 줍니다. 내 감정 충분히 이해해. 공감은 누군가를 혼자 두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줘. 곁에 있겠다는 말은 마음의 버팀목이 됩니다. 짧고 간단한 말들일지 몰라도 진심을 담아 건네는 말 한마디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따뜻한 하루 보내세요.